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. 오늘은 누가복음 구 장과 십 장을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백삼십팔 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. 누가복음의 내용을 살펴보면 갈릴리 전도가 거의 끝나갈 무렵 예수님께서 마지막 전도대를 파송하셨던 사건으로부터 시작되는 누가복음 구 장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면서도 제자들을 훈련시키는 예수님의 사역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전하시고 병을 고쳐주시면서도 누가 큰 자인가 논쟁하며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마리아인들을 불로 멸망시키자고 주장하는 제자들에게 겸손과 포용, 인자의 오신 목적 등을 가르치셨습니다. 이러한 사실은 오늘날 교회들에게 마땅히 지향해야 될 바를 몸소 실증해 보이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복음 전하는 일과 제자 훈련을 등한시하며 복음 외적인 요소들에만 관심을 기울이는 교회들은 참된 의미에 있어서 바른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. 한편 구 장에는 십자가 고난을 당하고 삼 일 만에 부활하게 될 사건에 대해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예언이 두 차례에 걸쳐 등장하고 있습니다. 누가복음 십 장에 등장하는 사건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사건은 칠십 인 전도대의 파송 사건입니다. 칠십 인 전도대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기 때문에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것이 그 임무였습니다. 그들의 메시지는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들에게 구원의 소망을 제시하였고 회개치 않는 자들에게는 준엄한 하나님의 심판을 알리는 경고장이었습니다. 한편 십 장에서는 칠십 인 전도대가 돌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기뻐하신 장면이 등장합니다. 이처럼 예수님께서 기뻐한 사건은 성경 전체를 통해 십 장이 유일한 것입니다. 이것은 복음 전도의 일이 예수님께서 심히 기뻐하시는 일임을 교훈합니다. 둘째 사건은 율법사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입니다. 이 대답 속에는 하나님과의 관계와 인간과의 관계가 어떠해야만이 참 영생을 얻을 수 있는가 제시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들어 참 이웃이란 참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사람임을 교훈하셨습니다. 세 번째 사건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의 이야기입니다. 이 사건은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 성도들의 모든 일 중에서 가장 선행되어야 하고 중요시해야 하는 일임을 교훈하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!